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도 난 왜 항상 가난에 허덕이고 있는 것일까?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치열하게 살고 있지만 30대, 40대에도 경제적 성장을 못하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이제 아닙니다. 이 영상은 열심히 일하는데도 여전히 가난할 수밖에 없는 몇 가지 이유와 가난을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열심히 일만 해서는 경제적 안정을 이룰 수 없음을 인정해라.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일하지만 충분한 급여를 받지 못하거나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공정한 보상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경우에 따라 재정적으로 수익성이 좋지 않은 산업에서 일하거나 현재 직업시장에서 자신의 기술이 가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중 하나에 속한다면 열심히 일하는 것만으로는 재정적 성공을 이루기 힘듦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당신을 방해하는 무의식적인 제한적 신념이나 행동이 있을 수 있음을 인지해라. 예를 들어 강압적이거나 요구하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지 않아 급여 인상을 요청하거나 협상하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또는 값비싼 물건이나 자주 외식하는 것과 같이 삶의 가치를 향상시켜주지 않는 것에 돈을 쓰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재정적 어려움의 악순환에 빠지게 만듭니다. 재정 상황의 변화를 원한다면 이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돈을 최대한 활용하는데 필요한 금융 이해력이 부족하다. 이것은 예산을 짜고 지키는 방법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돈을 현명하게 투자하고 은퇴를 위해 저축하고 부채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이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술이 없으면 부를 축적하고 재정적 안정을 달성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재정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다음은 몇 가지 팁입니다. 하나, 급여 인상을 요청하거나 새로운 직업 기회를 탐색하여 수입을 늘리는데 집중하십시오. 둘, 협상이나 과도한 지출에 대해 절제하며 이성적으로 행동하십시오. 셋, 책을 읽거나 개인 금융에 관한 과정을 학습하며 금융이해력에 투자하십시오. 넷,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데 중점을 두고 예산을 세우고 지키십시오. 재정적 성공을 달성하는 것은 하나의 여정이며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영상에서 설명드린 단계를 천천히 꾸준하게 수행하다 보면 재정적 어려움의 순환을 끊고 자신을 위해 더 밝은 미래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나은 비전을 응원합니다.